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2021년 신축년에 좀 이혼으로 좀 조심해야 될 나이가 있을까요?
네네. 이혼으로 조심할 나이.
네.
일단 지금 피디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지금 신축년에 들어서서 이제 이혼을 할 수 있는 나이, 정말 해당되는 나이가 지금 제일 걱정이 되는 나이가 있다면은 33살하고 37, 43살 이렇게세요.
네. 네. 네.
근데 33살이 기사생 분들이신데 이분들은 또 올해가 나가는 삼재시잖아요.
음, 네네. 네네.
그래서 33이니까 지금 이제는 연인하고 이제는 만나다가 이제는 결혼하실 분도 계실 테고, 아니면 일찍이 시집장가를 가셔서 결혼 생활을 하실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제가 보니까 기사생분들이 이분들이 되게 부지런하지 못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음,
그리고 또 부부지간에 원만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기 때문에 기사생분들은 이제 삼재 나가는 삼재에서 무언가를 치고 나갈 건데 금전을 치던 몸수를 치던 이런 게 치지를 않는다면은 이런 부부지간에 합의 안 되시니까 떨어질 형국이 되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네. 음, 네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37 되시는 이제 을축생이신 분들, 소띠분들, 이분들도 이제 나가는 삼재세요. 7수가 들어와가지고 이제는 7수의 성준이 들어오신다고 하잖아요.
네네.
이분들 또 운이 또 들어오세요. 나가는 이제는 삼재긴 한데 그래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꼭 삼재풀이를 하시고 넘어가셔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부부지간이 됐던 연인지간이 됐던 이렇게 이별수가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네. 음, 네네.
그리고 이분들은 막 분주하게 움직이고 일은 일대로 하지만 인정을 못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런 형국이었고, 경자년에 들어서서는 이제 내가 뭐 벌더라도 나가는 것만 엄청 많고 들어오는 게 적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네.
그러니까 밑빠지 독에 물붓기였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 이런 금전적으로 문제 때문에 부부지간의 이별수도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음, 네네. 네네.
그래서 을축생의 37 되시는 분들도 좋은 운기는 받으시고 이제는 안 좋은 거는 풀어내시는 방향을 하셔서 신축년을 보내셨으면 좋겠고, 이분들도 이혼수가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43살 되시는 기미생분들, 이분들도 여태까지 고생이 너무 많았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음, 네네.
되는 일이 없고 될듯 말듯 될듯 말듯 하면서 어그러지는 형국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기미생의 이제 43살 되신 분들이, 이분들은 이제 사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장사를 한다고 했을 때도 되는 게 너무 없고 문서를 못 잡았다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동안에. 근데 이분들은 삼재는 아니지만 소의 해는 이제 신축년이잖아요.
네네.
신축년 해는 소의 해니까 소하고 양하고는 또 이 상충이 들어 있으세요.
음, 네네.
부딪히는 형국이기 때문에 뜻이 맞지 않는 형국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기 때문에 이분들도 부부지간이나 연인지간에서 이별수가 많이 보이고, 그리고 워낙 기미생이신 분들이 고독하고 외롭다라는 소리가 나오세요. 혼자 이제는 속앓이를 해야 되고 우울증이나 이런 게 겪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기 때문에 이분들은 다른 게 아니고 이제는 부부지간에 이제 살면서도 합이 맞아야 되고 뭐 이제는 서로 이제 소통이 원활하게 돼야 되잖아요.
네네.
그런 문제가 소통이 안 돼서 이별수가 많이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분들도 기미생이신 분들은 또 더군다나 관재 이런 것도 비치기 때문에 이혼수가 좀 많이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이혼수가 들어오는 나이, 이별할 수 있는 나이를 일단은 일러드렸고요. 신축년에 이제 새해도 밝았는데 모두 또 힘들 내시고 이분들 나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풀어낼 건 풀어내시고 좋은 운을 이렇게 받으셔서 한 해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